투이 씨의 여동생은 열다섯 살에 한국 언니 집으로 와 중학교를 졸업하고 벌써 고이가 됐다.
저는 이반 달라 저 여기 있어요. 담임선
베트남 이름은 응우엔 티 미뜨억. 학교에서는 원미덕이라는 한국 이름으로 불린다.
수학 수학 체험.
음. 중학교 생활은 어땠어요?
솔직히 말하면 그때 힘들었어요. 그때는 제가 애들이한테 말 많이 안 걸어해요. 그 한국말 잘 못해서 말 먼저 걷지 않아요.
음.
아, 이거 제가 장학금 받았어요. 오십만 원.
공부를 잘했어요?
공부 잘하는 거 아니라 그냥 제가 좀 뭔가 착하고 그런 거 같아요. 여기 뭔가 쓰지? 위 학생은 평소 인성이 바르고 품행이 단정하며 성실하게 생활하여 이 증서를 수여함. 엄청 좋죠. <laughs> 오십만 원. 그리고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. 네.
쉽지 않은 시간을 잘 지나온 미덕이 상 받을 만하다.
너 뭐 하고 있어?
아, 그 졸업사 중학교 졸업사진 보고 있어요, 언니.
아, 그래? 나 그때 봤어.
봤어?
응.
언제?
봤어. 너 없을 때.
아니, 머리 아 이상하잖아.
이뻐. 아, 예뻐. 웬만하면 다 예뻐.
장학금도 받아왔네요.
예, 이게 공부 잘하는 장학금 아니라 <laughs> 성실해서. 공부보다는 성실해서 장학금 받은 거예요. <laughs> 집에서도 성실하잖아요. <laughs> 그래도 여기 한국 와서 공부하다가 장학금 탔다니. <laughs> 제 옛날에도 아, 자, 장학금 말고 이렇게 성실함 이런 베트남 호치민 아세요? 호치민. 예. 성실함, 아, 그 성실함 있으면은 호치민 밑에 있는 그 손자이라고 그런 장학금을 줘요. 그런 그런 것도 받았어요, 얘처럼.
그거 진짜 사람들이 많이 갖고 싶었어요. 근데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제 언니가 받았어요. 그거 진짜 대단하는 거예요.
아, 한, 아, 몇 명밖에 못 받는 거예요. 성실해, 성실함과 공부도 잘하여 해야 그런 상을 받는 거예요. 저는 옛날에 공부가 그렇게 많이 잘하지는 않, 그래도 괜찮은 편이었어요. <laughs>
넉넉하지 못한 형편이었지만 엄마를 도우며 공부도 열심히 했던 투이. 그런 언니가 동생에겐 두고두고 자랑거리다.
저 옛날에는 마음 편하게 공부하면서 놀 수는 없었어요. 일하면서 공부하니까.
음.
달라요. 시대를 달라요. 저하고 엄마 시대도 더 다르고. 엄마 옛날에는 공부도 학교도 나가지도 못하잖아요. 그 당시는 학교 가는 게 더 어렵잖아요. 저 엄마 시대, 저 시대, 룩 시대 다 달라요. 지금 공부 못하면은 강요해도 어쩔 못해요. 지 마음 편하게 하면 돼요. 오히려 강요하면 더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다 애기, 애기의 마음이잖아요.
나 때는 말이야. 오늘도 언니의 일장 연설이 시작된다. 며칠 후 기말고사가 끝나는 날,
그냥 가.
언니와 형부가 동생이 다니는 학교에 나타났다. 동생의 교실부터 찾아간 언니와 형부. 공부하는 동생에게서 투이 언니가 눈을 못 뗀다.